대동대학교 헤어디자인학과 공공학번 정향이라고 합니다. 어, 현재 이가자 헤어비스 온천점 원장으로 디자이너, 헤어 디자이너 역할로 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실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이전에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이나 그런 부분을 좀 더 탄탄하게 다지고 대학이라는 곳에서 이론을 좀 더 많이 습득을 하고 현장에 취업이 잘 연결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대학이라는 곳을 선택을 해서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이란 단어가 들어가니까 긴장되고 두렵고 그런 부분은 있었는데 학교에서 충분히 많이 경험하고 많이 공부를 하고 가서 좋아하는 만큼 되게 자신감 있게 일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가장 저의 주된 업무는 헤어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고객님을 예쁘게 해드리는 거, 전체적인 샵을 관리한다거나 경영하는 부분을 같이 하고 있으며 교육적인 부분에 좀 관심이 있어서 샵을 관리하고 고객님을 디자인하는 업무 말고도 후배 양성 그런 부분에도 조금 관심이 있어서 그런 부분 쪽으로도 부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헤어 디자인에 대한, 그러니까 디자이너다 보니까 미용사 면허증, 그리고 뭐 두피, 그런 모발 이런 관리 자격증, 뭐 기타 꼭 헤어가 아니더라도 토탈 뷰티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전반적인 이렇게 꼭 국가 자격증은 아닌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피부라든지 이런 부가적으로 공부가 될 수 있는 부분의 자격증들을 그러니까 몇 가지 그냥 보유하고 있습니다. 미용사라고 머리카락을 만지긴 하지만 머리카락을 만지는 거에 있어서 근원이 모발이라는 게 근원이 되긴 하지만 그 모발을 잘 이렇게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두피 같은 부분, 두피 공부에 의해서 자격증이라든지 그런 거를 일차적으로 좀 같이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헤어를 하면 머리카락을 하기도 하지만 메이크업적인 부분에 고객이 미용실에 왔을 때 머리카락을 예쁘게 하는 것도 하긴 하지만 행사나 뭐 전반적으로 예쁘게 하는 곳이기 때문에 메이크업적인 부분에 뭐 자격증 이런 부분도 좀 보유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맞춤식 교육이라 해서 맨투맨 수업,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교수님들께서 교수님적인 느낌보다는 선배적인 느낌으로 좀 더 가까이, 좀, 좀 더 가까이서 좀 더 실무적인 느낌으로 학교지만 조금 경험할 수 있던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그냥 이론적으로만 이렇게 주고받는 관계가 아니어서 좀 많이 도움이 됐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현장 실습, 아무래도 우리는 실무를 경험해야 되고 기술을 요구하는 거기 때문에 현장 실습 같은 부분이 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취업 준비의 가장 근원은 어쨌든 학교에서는 일단 이 년 정도 공부를 하면서 만들어지고 완성이 되고 자기 마인드도 어느 정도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취업이라는 거는 사회생활에 나와버리는 거니까 거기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되는 부분은 제가 봤을 때 그 마음가짐, 뭐 일에 대한 사랑 또는 제가 아까 또 말씀드린 열정, 끈기 이런 부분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인성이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헤어 디자이너가 되겠다고 생각한 이상 자기 일을 사랑하고 열심히 하는 그 마음, 그게 마음처럼 열심히 한다고 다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서 항상 후배님들 또는 저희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도 실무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저희 후배님들한테도 얘기를 드리는 게 즐겁게 일을 하라는 말을 꼭 붙여요. 예, 그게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말처럼 그냥 웃으면서 일한다고 다 즐겁게 되는 게 아니라 자기 일을 정말 사랑하고 하겠다고 하는 뜻이 있고 그런 부분이 있으면 하루하루가 즐겁고 그게 연결이 되면 나중에 굉장히 괜찮은 사람으로 성장해 있는 것 같아서 면접이라는 건 일단 헤어 디자이너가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일을 시작하고자 면접을 보는 부분이라서 기본적인 인성, 그래서 하고자 하는 열정, 그런 부분이 너무 과하게, 진, 과하게 열정이 있는 것보다는 준비된 마음가짐 그리고 적당한 열정, 그런 부분이 오히려 면접 보는 데 있어서 좋은 팁이 되는 것 같습니다. 취업의 성공은 슬럼프를 슬기롭게 이기는 것이다. 기술직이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자기가 좋아해서 하는 일에 비해서 슬럼프가 생각보다 우리 일은 잘 오는 편이거든요. 좋아하는 일을 하는 만큼 그런 슬럼프를 좀 더 슬기롭게 대처해 가는 게 취업의 성공이 되고 인생의 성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 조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전 정말 이 일을 좋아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가 항상 즐거웠던 것 같고요. 그래서 그건 학교를 다닐 때도 마찬가지였고 남들이 힘들다고 말하는 인턴 시절에도 마찬가지였고, 그래서 그 좋아하는 마음가짐 때문에 늘 노력할 수 있었던 것 같고, 후배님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건 헤어 디자이너가 꿈이 되는 과정까지 일을 열심히 하고 기술을 잘 연마하고 뭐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이 공부하고 이런 거는 당연히 기술직이라서 해야 되는 부분인데, 가장 근원에 있는 미용, 헤어 디자인을 하는 일을 사랑하는 마음가짐을 가지는 게 가장 부탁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